안녕하세요. 고객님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마세라티 기블리 SQ4입니다. 2017년식이며 39,000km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. 매력적인 블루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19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입니다. 실내 살펴보겠습니다. 전동 시트입니다. 메모리 시트입니다. 핸들입니다. 헤드시프트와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. 대기판상 주행거리는3 9 1 8 9 k m 입니다 센터 베젤입니다. 열선 시트입니다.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. 뒷전석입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베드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.